오늘은 역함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합시다. 역함수라는 게 여러분들에게 어떤 느낌으로 다가오나요? 일단은 함수의 역이다. 그 말은 뭔가 거꾸로 반대로의 의미가 담겨져 있는 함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실제로 그 느낌을 그대로 살려서 설명을 하자면 이제 원래 함수가 있을 때 그 함수의 대응을 반대로 시킨 게 이제 역함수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 반대로 대응하기 위해선 어떤 조건이 필요한지를 우리가 이제 먼저 알아내야 돼요. 그래서 일단 개념 열기부터 해봅시다. 개념 열기를 보면 어, 함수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화살표의 방향을 바꾸자, 반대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랬을 때 함수가 되는 걸 이제 한번 골라봐라 이겁니다. 자, 아까 얘기한 대로 그대로죠. 그 x에서 y로의 화살표 방향이 대응이 되는데 그것을 이제 거꾸로 해보자. 그렇게 했을 때 함수가 된다면 그 함수를 역함수라 부르자고 했었죠. 그렇게 해볼 거예요. 자, f를 보면 아, 일이 삼으로 간다. 그럼 뭐예요? 이제 삼이 일로 가는 함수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이가 일로 가니까 일에서 이로 가는 함수 잡을 수 있어요. 자, 삼에서 사니까 사에서 삼으로 가는 함수를 만들 수 있어요. 자, 근데 이렇게 거꾸로 했을 때 우리가 이제 그 함수를 정의역은 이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선택받지 못한 애가 있었죠. 이가 있었어요. 이. 자, 그럼 이는 지금 어느 화살표도 우리가 대응을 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될까요? 이건 함수가 아니죠. 그죠? 그래서 어, 함수가 돼야 되는데 어떻게 돼야 될까? 자, 그 다음에 g를 봅시다. G. 아, 일에서 일로 갔으니까 이제 그냥 다시 일에서 일로 보내면 되겠구나. 자, 이에서 삼으로 갔으니 삼에서 이로 보내면 되겠구나. 자, 삼에서 이로 갔으니 이에서 삼으로 가야 되겠구나. 자, 이에서 또 사로 가야겠구나. 이거 함수가 되나요? 안 되죠. 왜? 하나의 x값은 두 개의 y값으로 갈 수가 없어요. 오직 하나만 정해져야 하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우리가 함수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럼 지금 이제 우리가 반대로 화살표를 만들었을 때 도대체 어느 경우에서만이 그 화살표의 방향을 반, 반대로 바꾸었을 때 또 함수가 되겠느냐? 자, 느낌이 오나요? 자, 일단은 지금 첫 번째 함수 f에서 봤듯이 여기가 결국엔 정의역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이 이가 선택을 받았어야 돼요. 이 말은 어떻게 돼야 돼요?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쵸? 실제로 선택받은 함수값들이 공역 전체가 됐어야 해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일, 여기서 보면은 삼에서 이로 가고 사에서 이로 갔기 때문에 반대로 뒤집었을 때 이가 두 개 이상의 y값으로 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거는 또 함수 자체가 성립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삼이 이로 간다면 사가 이로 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일 대일 함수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맞죠? 자, 그러면 이제 더 다른 조건은 없을까요? 충분하지 않을까요, 지금? 모든 이제 정역이 될 공역의 원소들이 이제 다 선택을 받았고 일 대일이 다 되면은 결국에는 중복되는 게 없고, 그러니까 함수가 성립이 되겠고. 자, 그럼 이제 h 한번 봅시다. H는 아, 일이 삼으로 갔으니까 삼은 정직하게 다시 일로 가겠죠. 자, 그 다음에 이가 이로 갔으니 다시 이는 이로 가면 되겠죠. 자, 삼이 일로 갔으니 일은 삼으로 가면 되겠네요. 이렇게. 그쵸? 어, 이거 어떤가요, 여러분? 함수가 됐죠? 함수가 성립했죠? 그쵸? 아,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역함수라는 애는 이렇게 화살표의 방향을 반대로 바꾼, 대응을 거꾸로 한 함수인 건데, 얘가 성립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되고 일 대일이 돼야 합니다. 어, 근데 이거 이전 시간에 우리 만나지 않았었나요? 저번 시간에 공역과 치역이 같고 일 대일이다? 무슨 함수죠 이거? 일 대일 대응 함수죠. 일 대일 대응. 그래가지고 우리가 일 대일 대응 함수라면 함수 f가 그때 오직 공역에 있는 각 원소에 대해서 정역 x에 쏴지는 함수, 함수값들이 하나씩밖에 없기 때문에 그때 함수가 정의가 되고 그것을 우리는 역함수라 하자 이겁니다. 알겠나요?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어떻게 되나요? 화살표의 방향을 반대로 바꿨으니까 여기서 에이치 일이 삼이었다면 그때 역함수의 기호는 우리가 이렇게 f inverse라고 합니다. f의 마이너스 일 제곱. 근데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 읽지 않고 그냥 형식상 그런 거고 실제로 읽을 땐 f의 inverse다 이렇게 불러요. 자, 그럼 여기서는 h의 inverse니까 h inverse 그 역함수에다가 삼을 내가 대입했다면 뭐가 돼야 돼요? 삼에서 일로 가니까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해가 되나요? 자, 그래가지고 이제 만약에 내가 어떤 f의 x자리에다 x가 이렇게 들어갔을 때 y값이 나왔는데 이거랑 같은 말이 뭐예요? 얘가 일 대일 대응이라면 역함수가 존재해서 f inverse 내가 y를 넣었어요. 그럼 뭐가 나온다? x가 나온다. 됐나요?
자, 그래서 이것과 이것은 같은 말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역함수가 이렇게 정의가 될 때는 당연히 아까도 얘기했지만 원래 함수의 정역이 공역이 되는 거고 원래 함수의 공역이 정역으로 돼서 y에서 x로 간다 이렇게 표현해야 돼요. 알겠죠? 자, 이제 밑에를 봅시다. 에프 일은 삼이라 돼 있고 f inverse 삼은 일이다. 당연하죠. 화살표 방향을 거꾸로 한 거니까. 자, 에프 삼은 이예요. 그죠? 어, 그러면 에프 이, f inverse 이는 뭐예요? 화살표 방향이 거꾸로니까 아, 삼이구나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에프 삼이 이면 f inverse 이는 삼이다. 이거 바로 튀어나와야 된다 이거예요. 알겠죠? 자, 문제 일 번 봅시다. F inverse 칠. 어, F inverse 칠을 하려고 했더만, 어, 이게 얘가 뭘로 싸지는지를 모르잖아요. 그쵸? 자, 근데 이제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죠? 역함수가 존재하도록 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어떻게 돼야 된다? 원래 함수가 일 대일 대응이어야 된다. 일 대일 대응. 자, 일 대일 대응이어야 하니까 우리가 이제 아, 그 육이 지금 공역의 자리 중에서 하나 남은 거 있죠? 칠로 가야겠네. 이렇게, 그죠? 어? 에프 육이 칠이야. 그죠? 에프 육이 칠이야. 그러면은 F inverse 칠은 당연히 육이지. 이렇게 바로 튀어나와야 돼요, 이제. 자, 그 다음에 F inverse A는 팔을 만족시키는 애 누굴까요? 이 말은 F에 팔을 대입했을 때 A가 나왔다는 말과 같아요. 자, 팔은 누구로 가죠? 일로 가네요. 그래서 A는 일이다. 이렇게 하면 돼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역함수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가 아까도 했지만 y는 에프엑스라는 관계가 있다면 이제 f inverse라는 그 역함수에다가 y를 대입한다면 x라는 애가 된다는 게 있었죠. 근데 이제 이게 같은 말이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뭐였죠? 예시로 에프 이가 팔이면 f inverse 팔은 이다. 이렇게 바로 튀어나와야 된다 했죠? 그거예요. x가 이인 거고 y가 팔인 거예요, 그냥. 자, 그렇고 이제 이걸 가지고 우리가 역함수랑 원래 함수를 합성을 해볼 거예요. 그리고 순서를 바꿔서도 합성도 해볼 거예요. 자, 우리가 이런 합성을 해볼 건데 이건 뭐예요? 형식적인 거고 실제 계산할 땐 이렇게 바꿔야 된다 했죠?
자, 근데 계산은 요 안에, 가로 안에서부터 돼요. 그 말은 에프엑스라는 애를 먼저 처리해야 돼요. 그러면 그 x는 어디서 정의된 거죠? large x라는 large x라는 원래 함수의 정의역에서 정의된 원소죠. 그걸 대입했더니 이제 에프엑스는 y라 했으니까 f inverse y가 됐어요. 자, 근데 f inverse y는 뭐였죠? 요 위에서 x였죠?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럼 이게 무슨 말이죠? F inverse 합성 f라는 함수는 x에서 x로 가는 항등함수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맞나요? X를 대입했더니 결과가 또 x야. 항상. 이 말은 우리가 항등함수다라고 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 순서를 바꿔서 한번 합성해 볼게요. 이렇게. 그쵸? 위에 있죠? 이걸 보면 우리는 또 이거 형식적인 거니까 이렇게 바꿔줘야 돼요. 계산을 할 거면. 자, 근데 여기서 이 y는 원래 함수 f의 공역에 해당하는 large y의 원소죠. 그쵸? 그러니까 요 함수의 정역은 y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이제 y를 대입을 했어요. f inverse y는 x니까 이렇게 에프엑스가 나오고 에프엑스는 y니까 또 y가 나와. 이- 이거 어때요? Y를 넣으니까 y가 나왔어. 그럼 이거 뭐예요? 얘는 F, f inverse를 f에 합성시킨 함수는 정의역과 공역이 large y고 얘도 항, 항등함수야 라고 하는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밑에 이렇게 나온 거고 이제 역함수의 성질이라고 한다면 방금 했던 거 이렇게 일, 이, 삼 번. 근데 그 대전제는 일 대일 대응이어야 한다라는 걸 잊지 말아야 되고. 알겠죠? 자, 문제 이 번 풀고 오늘 마무리 합시다. 자, f inverse f는 아까 뭐라고 했죠? 에프엑스가 이거라면 요 f inverse f는 실제로 계산할 때 f inverse 에프엑스잖아요. 요 x는 어디서 정의돼? 여기서 정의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아, x에서 x로 가는 항등함수다라고 하면 돼요. 그냥. 자, 근데 x는 뭐예요? a, b, c였죠? 그럼 어떻게 돼요? a, b, c 그대로 써주고 항등이니까 이렇게 가면 돼요. 자, 그 다음에 f의 f 인버스는 또 뭐였죠? F 인버스의 정의역은 뭐예요? 이 정의역은 뭐예요? F의 공역에 해당하는 그 y 값들을 대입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그냥 함수기 때문에 나는 그냥 x로 썼어요. 그냥 이쁘게. 자, 그래서 f 인버스가 정의되는 건 원래 함수 f의 공역이다. 그러니까 y다. y다. Y는 일, 삼, 오죠. 이거 항등함수라 했죠. 이거 뭐예요? 일에서 일, 삼에서 삼, 오에서 오. 이렇게 됩니다.